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 수요일입니다. 아, 오늘 국회의원 선거날이죠. 예, 오늘은 제가 초기제초제, 아, 논잡초약 중에서 초기제초제, 그 중에서 이렇게 유제 타입과 요 액상 타입에 대해서만 한번 제가 말씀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논잡초약도 너무 내용이 많기 때문에, 어, 다 하면 이게 좀 복잡합니다. 그래서 제가 몇 가지만 말씀드리고, 기본적으로 아, 오늘도 이렇게 제초제 얘기하다 보면요, 아마 이야기 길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내용을 정리해서, 어, 댓글에 제가 고정해 놓을 테니까요. 어, 바쁘신 분들은 댓글만 한번 읽어보셔도 되겠습니다. 그렇게 이해하시고, 제가 전반적으로, 어, 논잡초, 어, 이런 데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그 효과, 방지하려면 어떻게 하면 효과적인가, 뭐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또 이런 유제약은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 것이고, 이런 액상으로 되는 것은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 것인가, 또 드론으로 방지할 때는 어떤 그 농약을 사용하면 좋을까, 아, 이렇게 한번 제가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인류 역사상 농경 활동을 시작한 이래로 잡초 관리는 아마 농사 중에서 가장 그 힘들고 좀 지루한, 좀 전쟁 같은 그런 게 아닐까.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는 그 불로 잡풀이나 어, 이런 잡초 씨앗들을 태우는, 즉 화전농법이 먼저 시작이 되었고요. 그러다가 어 이제 그 뭐 쟁기로 갈고 우선 풀이 없는 상태에서 뭐 하는 그런 이제 재배법에서 이제 최근에는 이제 화학적인 방제, 즉 제초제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아, 이 논도 마찬가지죠. 그렇게 힘들던 피, 이런 것들이 그 칠십 년대 중반까지는 뭐 마디꽃, 물달개비, 알방동사니, 피 이런 게 많았는데, 이제 제초제가 보급된 이후부터 칠십 년대 중반부터 팔십 년대 중반까지는 한 십 년 동안은 이제 이런 것들이 차츰 줄어들고, 이제 다년생 그 풀인 그 뭐 올미라든지 가래, 올방개, 너도 방동사니, 그리고 올챙이 고래이 뭐 이런 것들이 다년생 잡초가 좀 증가했었다. 그리고 이런 이제 그, 그 다년생 제초제 보급이 증가되고부터 팔십 년대 중반 이후부터는, 어, 또 어떤 게 많이 생겼는가 하면 그 올방개, 그리고 버풀, 그리고 그 뭐 피 이런 게 또 다시 증가했습니다. 피가 다시 이제 피는 이제 그 생각보다 좀 저항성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또 증가됐고, 이제 이러다 보니까 지금 최근에 이제 문제되는 그 논의 주요 잡초는 어, 올방개, 보풀, 올미, 피, 어, 그리고 나도 방동사니 뭐 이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 제초제가 대단히 중요하고 사용법이 중요하다, 이런 말씀 먼저 드리고, 자, 그러면 먼저 잡초 이야기 잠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잡초는 그런 그 생육 특성이 있다. 첫째, 생장 특성. 어, 잡초 종자는 크기가 아주 작기 때문에 발화가 빠르다. 발화가. 그리고 초기 생장이 무엇보다 빠르다. 그리고 잡초는 또 번식 특성이 있어가지고 종자로도 번식하고 그 영양 번식, 즉 뿌리로도 번식을 한다. 특히 올미 같은, 즉 올방개 같은 경우는 뿌리에서 뿌리, 뿌리에서 뿌리 해가지고 아들에서 손자까지 내려가는 그런 강한 번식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또 잡초는 그 불량 환경 적응성이 강하다. 즉 불량한 환경이라 하면 한발이라든지 가뭄, 그리고 과습 이런 데서도 잘 견디고 정 환경에 불리하면 어떻게 한다? 휴면을 한다. 나중에 또 휴면이 타파돼가지고 또 생장하다가 또 환경이 안 좋으면 또 이 차 휴면에 들어갑니다. 그 정도로 그 잡초는 생육 특성이 강하다. 이런 말씀을 먼저 드리고, 이제 그 논에 그 발생하는 주요 잡초는 그 크게 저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뭐 화본과, 방동사니과, 그리고 또 뭐 다년생, 즉 광엽잡초를 봅니다. 세 가지 이렇게 화본과 잡초냐, 아니면 방동사니냐, 아니면 광엽잡초냐, 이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제초제가 살포할 때 잎이 넓은 것만 죽이는 게 있고 잎이 좁은 것만 죽이는 게 있습니다. 이제 호르몬형인데요. 뭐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광엽이냐 화본과냐 이것도 대단히 중요하다. 분류학적으로. 예를 들어서 어, 화본과는 일 년생으로는 뭐 피나 둑새풀, 그리고 다년생은 나도 겹풀 이런 게 있고요. 방동사니과는 알방동사니, 참방동사니, 그리고 비늘꽃. 그리고 같은 방동사니라도 다년생이 또 있습니다. 나도 방동사니, 매자기, 올방개, 올챙이 호랭이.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올방개나 올챙이 호랭이죠. 이게 장 방동사니과다. 그리고 이제 광엽잡초로 잎이 넓은 거로 물달개비, 물옥잠, 사마귀풀, 그리고 어, 엮귀, 그리고 생이가래, 자귀풀. 요즘 자귀풀도 많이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있다. 그리고 또 광엽잡초 중에서 다년생은 뭐 가래라든지 버풀이라든지 개구리밥 이런 게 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논 제초제 중에서 이렇게 초기 제초제는 그 중요한 것은 잡초가 발화하기 전에 뿌려야 된다. 모든 설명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초제에도 이 작용 기작이 있다. 제가 지금 살균제 작용기작, 살충제 작용기작 다 한번 설명드려 봤고요. 어, 다양하게 지금 농약 이야기를 한 백여 가지 이상을 했습니다. 어, 제 어, 채널 재생 목록 농약 이야기 들어가면 어, 다양한 이야기가 있는데, 이 초기 제초제도 제가 작년에 오월 달쯤인가 한번 제가 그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하지만 또 뭐 한 분이 댓글로 좀 설명을 부탁드린다고 하시는데, 아, 어지간한 거는 제가 제 재생 목록 농약이 대부분 있는데, 아, 다시 한번 이렇게 언급해 봅니다. 왜냐하면 또 약이 매년 바뀌다 보니까 어, 다시 한번 언급해 보는데, 자, 제초제 작용 기작은 이제 그 제초제가 식물에 흡수되어 가지고 식물 특유의 그, 그 생리 기능을 좀 저해해 가지고 뭐 생장을 억제한다거나 뭐 치사 이렇게 하는 그런 정 과정입니다. 어, 제초제는 그 하나의 작용점이 있는 반면에 또 여러 개의 작용점이 있는 그런 제초제들도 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좀 주의를 해야 된다. 아, 그런 말씀을 드리고, 또 제초제는 이렇게 그 라벨지에 보시면 이렇게 그 영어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영어로 이렇게 영어로 숫자 알파벳으로 표기되어 있다. 알파벳으로 제초제는 아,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 이러한 이제 그 작용 기작을 알면 좋은 이유는 그 제초제가 어떤 식으로 효과를 발현하느냐, 아, 이런 걸 알 수 있고요. 그리고 뭐 또 비산될 경우에 그 농작물에 어떤 피해를 줄 것인가, 뭐 이런 거, 그리고 동식물에 어떤 피해를 줄 것인가, 아, 이런 거, 그리고 또 그 어떤 제초제를 뿌렸을 때 저항성이 유발될 것인가, 이런 기 때문에 이 작용기작은 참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먼저 드리고, 이 작용기작별로 다 설명드리면 대단히 복잡하니까 이 부분은 요 정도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뭐 살포 기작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건 뭐 호르몬형이 있고요. 그리고 호르몬이 아닌 그 비호르몬형, 즉 이행되는 이행형이 있고, 그리고 접촉돼 가지고 뭐 접촉형 선, 뭐 선택성, 또 뭐 비선택성, 이런 식으로 제초제 구분이 된다. 요 정도만 간단히 설명드리고, 이렇게 제초제 작용 기작에 대해서는 요 정도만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논에 제초제 사용할 때 이게 참 중요한 게 뭔가 하면요, 농약도 물론 중요한데 진짜 중요한 거는 그 논 제초제 사용의 기본 조건이 중요하다. 특히 첫째, 쓰레기를 균일하게 해야 된다. 즉 약제 처리층이 논 표면에 고르게 될 수 있도록 쓰레기를 고르게 하셔야 되는데, 바닥을 얼망덜망하게 하고 물을 대도 그 논 표면이 드러나게 한다. 중간중간 드러나게 한다. 이런 부분들은 약이 잘 안 듣습니다. 아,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수심을 좀, 물을 좀 유지해서 한 삼 내지 오 센티미터 유지해 주셔야 되는데, 특히 이제 모를 심을 때는 한 삼 센티미터 정도 해가지고 모가 완전히 물이 잠기지 않도록 모의 한 절반 정도만 잠길 수 있도록, 이런 것도 물 관리도 중요하다. 아, 이런 말씀도 곁들여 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그 누수된다든지, 즉 논둑에 뭐 빵구, 즉 두더지나 이런 것 때문에 구멍이 나서 뭐 물이 샌다든지, 아니면 비가 많이 와서 범람한다든지 이런 경우, 또 처리 시기를 잘못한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약, 그 약효가 떨어진다. 약효. 약효 저조 원인은 결과적으로 물관리 불량입니다. 그리고 처리 시기가 부적절하거나, 아, 사용 적기를 잘못했거나, 아니면 약제 선택을 잘못했거나, 뭐 이런 경우에 그 약효가 떨어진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이제 제초제 보면 각종의 이렇게 뭐 주의사항들이 많이 적혀 있습니다. 이걸 그 공통적인 주의사항이나 이런 걸 한번 보면요, 그 기본적으로 논제초제 그 사용 불가 및 약해 발생 원인을 한번 보면요. 첫째, 천식, 즉 그 이 내지 삼 센티미터는 그 모가 심겨야 되는데 그냥 겉에만 심겼다든지 뿌리가 노출되어 있는 논, 그리고 둘째, 뭐 연약한 모를 그 이양한 논, 셋째, 물 빠짐이 심한 논, 뭐 논의 논이, 어, 모래 논이나 뭐 찬물 빠진 논 이런 거 있겠죠. 그리고 유기물 함량이 부족한 논, 그리고 그, 그 미숙 퇴비를 그 사용했거나, 아, 그리고 그 생땅 뭐 이런 거, 그리고 또 이상고온, 즉 환경 조건에 대한 건 약해도 있습니다. 이상고온이나 이상저온, 그리고 물을 많이 담가 가지고 뭐가 완전히 물 잠기는 거 이런 거. 그리고 또 어쩌다 보면 저런 경우도 있어요. 그 육묘 과정에서 뭐가 좀 신찮아. 그러니까 병에 걸리거나 생육이 불, 불, 불량하거나 이런 거, 아이고 이제 뿌리가 받고 뭐 괜찮아지면 좋겠자고 뭐를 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냥 심어놓으면 살아날 수 있는데 문제는 제초제를 뿌린다. 그러면 약해가 발생할 수 있다. 요 부분. 그러니까 이 공통적인 이런 게 주의사항입니다. 이런 걸 좀 주의하셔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참고로 여기 보이는 것은 제가 근무하던, 제가 지난 십이월 말에 그 퇴직을 했는데요. 상주농협에서 판매하는 겁니다. 론스타, 솔레트, 영일제로원, 도운꾼, 오복, 요까지는 유제고요. 그리고 피쓰리, 영일, 아, 아리안나풀, 마스터 삼백, 요거는, 요까지는, 어, 두 가지는 액상이고, 요거는 캡슐형 현탁제입니다. 캡슐 현탁제. 요거 상주농협에서 참고로 판매하는 것, 제가 이렇게 몇 가지 가져와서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한번 설명드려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사용하실 할 것인가, 효과적인 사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보겠습니다. 먼저 유제입니다. 유제는 기본적으로 어, 조금 전에 얘기했지만 그 쓰레질로 논 지면을 잘 골라야 됩니다. 잘 고르고 난 다음에 흙탕물 상태에서 유제를 뿌려 주셔야 된다. 그리고 그 특히 그 논을 잘 못 골라 가지고 지면이 물 위에 올라오는 것을 방지해 주셔야 된다. 그래서 논을 고르는 게 대단히 중요하다. 그리고 바람이 심하게 불면 약이 한쪽으로 몰리기 때문에 그 바람이 좀 없는 날 아, 작업하면 좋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그 약액을 뿌린 후 최소한 이 일 후에 모심기, 즉 이양을 해주면 좋겠다. 그리고 이양을 한 후에 그 모가 물에 절반 이상 잠기지 않도록 그 물의 높이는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정도 아, 유지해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원액 살포입니다. 물에 희석해서 살포하는 게 아니라 원액으로 살포한다. 즉 흙탕물 상태에서 원액으로 살포했을 때 흙탕물이 이제 물에 깔아앉는, 그 흙탕물에 섞이는 이런 유제가, 즉 유제는 흙하고 접착을 해가지고 그 흙에 흙이 깔아앉으면서 바닥에 토양 처리면을 이제 형성을 하거든요. 그래서 유제는 흙탕물이 있을 때 뿌려주신 것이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다음은 액상입니다. 액상 이런 타입은 그 이제 그 로타리를 치고 좀 쓰레기를 하고 나면 이제 흙탕물이 이제 점점 깔아앉거든요. 그러면 그때부터 뿌려주시고, 그리고 맑은 물 상태에서 뿌려줘도 좋다. 이런 말씀. 그, 즉, 그 논 쓰레기를 하면서 기계에 달고 다니면서 뿌릴 때는 유제를 뿌리셔야 됩니다. 쓰레기, 쓰레기 달고 동시에 처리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쓰레기를 하면서 막 다 왔다 갔다 기계로 다니시는 분도 있어요. 별도로 안 하고. 그럴 때는 유제를 하셔야 되지, 이런 액상을 하게 되면 그 흙에 좀 효과가 좀 반감될 수 있습니다. 자꾸 뒤집히기 때문에 유제는 물에 뜨기 때문에 로타리 치거나 쓰레기를 해도 그 물 위에 자꾸 이게 회전하면 뜨거든, 뜨기 때문에 약효가 나중에 그 흙탕물이 깔아앉으면서 효과가 있는데, 아, 이런 그 액상은 물에 안 뜹니다. 희석된 게 뒤집어지고 뒤집어지고 하면 땅 속에 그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이런 것들은 로타리 치면서 그 하는 것은 아니다. 이런 말씀을 곁들여 봅니다. 역시나 이렇게 액상은 그 마찬가지로 원액으로 살포하고요. 아, 다섯 내지 여섯 걸음 가면서 한 망울씩 뜯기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그 적당한 간기를 유지하면서 어, 대충 한 사 내지 오 미터니까요. 아, 그렇게 하면 어, 활용하시고, 요즘은 또 별도로 이거 살포하는 어, 찍찍 쏘는 것도 있더라고요. 그렇게 활용하시면 됩니다. 되고, 그리고 참고로 항공 방지할 때, 드론으로 방지할 때는 어, 그때는 요 아리안나풀, 예, 좋습니다. 다른 거는 전부 다 이양 이 일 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우리 아리안나풀 같은 경우는 또 어떤 게 있는가 하면요, 제가 잠깐 요 라벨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 보면 어쩌다 보면 그 이제 그 기계 만지는 다른 그, 그 트랙 타신 분이 어느 날 보니까 가보니까 벌써 로타리 다 하고 쓰레기하고 갔더라. 어, 약을 뿌릴라 카이 벌써 물이, 물이 맑더라. 이런 경우에 그때는 이양 이 일 전에 이렇게, 어, 수면 치료 되는데, 또 어쩌다 보니까 바빠서 못했다. 즉 벌써 뭐는 심었다. 그럴 때는 못 심고 오 내지 칠 일 이렇게 잡초 발생 전에 오, 오, 오 일까지는 어, 잡초 발생 안 되거든요. 쓰레기를 하게 되면요. 그때 원액 수면 처리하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또 드론으로도 방제 가능하다. 아리안나풀은 이런 말씀까지 한번 곁들여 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설명했는 부분들은 어, 별도로 제가 그 정리를 해가지고 그 댓글에 고정해 놓을 테니까 다시 한번 보시고요. 어, 그리고 궁금한 점 있으면 질문 바랍니다. 그리고 어, 이게 가격은 얼마 가느냐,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댓글을 좀 생략하겠습니다. 제가 지난해 가격을 좀 올려놓으니까요, 좀 불편하신 분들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제 영상을 아, 전국에 있는 농협, 네, 농협 그 파는 직원들도 보고 또 농약사 하시는 분들도 보거든요. 그런데 이거 농약은 가격이 서로 간에 경쟁을 합니다. 그래서 싸게 파는 것도 있고 비싸게 파는 것도 있는데, 어쩌다가 일, 이백 원 어, 다른 것보다 비싸게 팔고 또 제가 안내한 금액보다 비싸게 팔면 큰 욕을 얻어먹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가격 부분은 아, 그렇게 제가 생략을 하고요. 어, 가격은 아, 사천오백 원에서 한 육천 원 정도, 어, 좀 비싼 건 한 육천오백 원 그래 갑니다. 참고로 그래 가시고, 아, 그리고 참요, 마스터 삼백.
요게 참 옛날 변천사가 있습니다. 옛날에 이게 마스터 유제로 나왔거든요. 예, 부타크롤 원액인데요. 이게 어독성 일 급입니다. 그래서 미꾸라지가 많이 죽었어요. 그래서 요게 독성을 점점 낮, 점점 낮춰 현재는 좀 여기 어독성 이 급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마스터 유제, 그리고 물 그, 그 미꾸라지가 많이 죽으니까 그 다음에는 이게 역시나 액상으로 만들어 봤는데 역시나 미꾸라지 많이 죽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나오는가 하면 요게 캡슐형 현탁제라 해가지고 우리가 그 먹는 약처럼 미세한 캡슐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 뚜껑을 열고 여기 구멍이 있는데 막상 뿌려보면 잘 안 나옵니다. 머들머들하거든요. 그래서 그 옛날 그 마스터 생각하고 뿌리시면 안 된다. 아, 그래서 약 사가자 하신 분이 분들은 그런 이야기를 해요. 약이 잘 안 나오니까 뭐 이래 이러면서 도로 민원을 제기하는데 캡슐에 현탁제이기 때문에 그런 줄 알고 뿌려 주셔야 된다. 아, 이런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아, 제가 영상 설명드리는 동안에 뭐 자, 저렇게 저렇게 뭐 아마 그 쇠소리가 조금씩 날 겁니다. 옆에 지금 하우스를 철거하고 있습니다. 아, 하우스 철거하고 있어서 조금 시끄러운 소리 나는데 그 부분 좀 이해 바라고요. 오늘도 영상이 길었습니다. 아, 이렇게 설명드리면 좀 길게 되는데, 예, 궁금한 점 있으면 질문 주시고요. 참고로 질문 주실 때 댓글로 좀 질문 주시고 댓글에 대한 답글, 거기에 대한 대댓글로 질문 주시면 제가 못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답글을 못 드리는 경우가 있는데 제가 어지간한 댓글은 다 답글을 드리는데, 어, 답글에 대한 대댓글은 제가 혹시 못 보기 때문에 답글을 못 줄 수도 있으니까 그 부분도 널리 이해 바랍니다. 늘 멋진 날 되시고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유제 중에 어떤 게 좀 추천하면 좋으냐 이제 이런 얘기 하는데요. 참고로 뭐 이런 거 동꾼, 이런 오복 잘 듣고요. 요게 옛날에 나온 이야기거든. 론스타. 이게 아직까지 잘 듣습니다. 이게 왜 잘 듣는가 하면 처음에 나올 때 이게 삼백 평당 사백 밀리리터거든요. 사백 밀리리터인데 사백 밀리리터 가지고 사백 평을 방제해도 풀이 초기 제초제가 잘 듣는 그런 타입으로 만들어 뿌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아직도 잘 듣습니다. 아직까지. 참고로 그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초제는 아직까지 뭐 저항성 저항성 한다 하지만은 나름대로 이렇게 논 그 고르기만 잘하고 하면요, 나름대로 다 잘 듣더라. 아, 이런 말씀도 곁들여 보겠습니다. 늘 멋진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참고로 아리 안나폴 이런 것은 아리 제품은 농협에만 판매합니다. 농협에만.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리 제품은 농협에서 그 주문 제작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그 아리 제품은, 그러니까 알이 붙는 글씨는 농협에만 판매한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